안녕하세요. 산골지기 부동산의 음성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음성읍내와 고속도로 IC에서 5분여 거리로 접근성이 양호하며 웅장한 산세를 뒤로하고 탁 트인 조망을 가진 작은 시골 마을 한켠에 흙벽돌로 두텁고 야무지게 쌓아올린 남향의 휴전 한옥식 주택으로 넉넉한 텃밭과 잘 관리된 조경이 더욱 돋보이게 하는 고급 황토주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실 거죠?
접근성 좋은 조용한 시골 마을 한켠에 넉넉한 텃밭과 너무 예쁘게 조경을 가꾼 깔끔하고 야무진 한옥식 주택이 있습니다. 웅장한 산세 아래쪽으로 햇살 좋게 자리한 마을 한켠에 남향의 한옥식 황토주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을 초입에 잘 가꾸어진 텃밭과 예쁘게 잘 관리된 조경이 눈에 띄는 휴전 황토집입니다.
한적한 2차선에 인접한 언덕 위에 자리하여 마을 뒤쪽의 웅장한 산세와 탁 트인 조망도 아주 일품입니다. 남쪽을 바라보는 한옥식 건축 설계와 햇살 풍족한 주택과 예쁜 조경과 텃밭의 배치도 일품입니다. 외관이 예쁘고 깔끔한 퓨전 스타일이라면 내부는 현대적 고급 아파트 스타일로 목재를 사용하고 천정을 높게 하여 세련되고 공간이 여유로운 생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보조 주방과 다용도실을 바깥으로 뽑아 생활 공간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여유로운 건평에 벽체를 두껍게 쌓아 단열과 방음 그리고 채광에 신경을 많이 쓴 주택입니다.
매매 금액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넉넉한 터에 잘 관리된 조경과 공간 배치, 그리고 오랜 기간 황토집을 지어온 경험을 바탕으로 단열 방음은 물론 심신의 힐링을 위한 최적의 공간을 제공하기 위한 퓨전 한옥식 황토주택을 적극 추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